자, 안녕하세요. 강 원장입니다. 자, 환자분들이 보통 이제 궁금해하는 치과 치료비에 대해서 간단 정리해 보겠습니다. 시간이 없으니까요. 자, 요쪽에 보시는 게 바로 레진이라고 해서 이 색깔 나는 치료죠. 주로 앞니 충치가 있거나 또 그 어금니에 십자가 형태로 충치가 좀 작은 게 있을 때, 또 이가 많이 파인 분들이 쓰는데 보통 이제 치과에마다 좀 틀리긴 합니다. 그렇지만 이제 앞니 같은 경우는 한 10에서 15만 원, 그 다음에 어금니 좀 때운다, 어금니 위에 십자가처럼 좀 조금 때운다 그러면 한 10만 원에서 12만 원 정도. 그 다음에 이가 파인 곳은 조금 천차만별이에요. 이거는 직원 시키는 곳도 있거든요. 직원이 하면 한 5만 원 받고 의사 선생님, 치과 선생님 하면 한 8만 원 정도, 또 10만 원 정도 이렇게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아래를 보면은 이게 세라믹 인레이 또는 도자기 인레이라고 흔히들 해요. 뭐 재료는 여러 가지가 지르코니아 인레이 뭐 해서 인레이라는 표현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이제 충치가 있으면 본을 떠서 기공소에 보내서 만들어 가지고 오는 거죠. 이거는 뭐냐면 직접 치과에서 그 충치를 제거하고 직접 때우는 거예요. 치아 색깔 나는 플라스틱 찰흙 같은 걸로 이렇게 채우는 거고, 요거는 뭐냐면 기공소에 본을 이렇게 떠요. 이게 아에서 딱 뜨는 거 있죠. 그걸 본을 떠서 기공소에 보내서 만들어 오가지고 오는데, 이제 세라믹 인레이, 좀 도자기 인레이라 할게요. 이 색깔 나는 인레이 또는 이거 같은 경우는 보통 25에서 30만 원 사이. 그래서 좀 치과를 두 군데 정도 이렇게 다녀보시면 그 동네에 적정 수가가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아래쪽 이 금니 같은 경우는 금값이 요즘 너무 많이 떠서 잘 안 하시려고 그래요. 그런데 이제 한다 그러면 이제 요즘 좀 많이 떠요. 아주 작은 거는 30만 원이지만 웬만큼 큰 거는 보통 기본적으로 한 35만 원, 심지어 40만 원까지 갈 정도로 굉장히 그 갭이라 그러죠. 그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런 경우는 언제냐면 이제 충치가 좀 넓을 경우에 위에 넓거나 또는 이하 이 사이 충치들이 많거든요. 요즘 치아 사이에 이하 이 사이가 썩으면 요런 걸로 때울 경우에는 이쁘게 때우기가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요런 경우를 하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걸 꼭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 다음에 딱 요쪽에 여기 크라운이라는 건 뭐냐면 왕관. 용어가 참 어렵죠. 그러니까 쓴다 생각하면 되세요. 머리를 모자라고 하는데 충치 치료, 그러니까 충치가 너무 넓거나 또 신경치료 할 때도 있잖아요. 너무 충치가 깊어서. 그런 다음에 꼭 이걸 씌워줘야 되는데 금으로 되는 게 있고, 요즘 많이 쓰는 게 이제 지르코니아라고 해서 요거 이게 지르코니아예요. 요 가운데 건 뭐냐면 예전에 많이 썼던 건데 PFM. 뭐냐면 안에 금속을 넣었어요. 기둥이. 이건 전체가 금이고, 이거는 전체가 이거는 속에는 그 어떤 뼈대가 되는 치아 색깔 나는 뼈대가 되는 재료를 쓰고 위에 도자기를 쓰는 경우가 많고요. 또 요즘 이제 지르코니아라고 해서 통으로 전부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요. 요건 뭐냐면 이제 금 안에 뼈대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갖다가 딱 아주 단단한 금속으로 만들고 위에만 도자기를 했던 거죠. 그래서 예전엔 이걸 굉장히 많이 했는데 요즘 이제 이 두 가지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금니 같은 경우는 조금 비싸요. 요즘 금값이 너무 올라서 뭐 50만 원도 찾기 쉽지 않아요. 보통 이제 55만 원, 뭐 60만 원까지 거의 진짜 뭐 부르는 게 값일 만큼이고요. 지르코니아, 아, 이거 욕이 되네요. 지르코니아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이제 50에서 저렴한 데는 진짜 45도 있는데 45는 그렇고 보통 이제 50에서 뭐 55 많이도 안, 그러니까 55도 잘 안 나요. 요즘 이제 지르코니아 50 정도. 그 다음에 이 PFM이라고 해서 요건 약간 심미적으로 떨어지고 안에 금속이 들어가서 조금 환자분들이 조금 뭐랄까 싫어하는, 비선호하는 면이 있거든요. 싫어한다는 보다는. 그래서 비용이 뭐 45만 원 하는 데도 있고 뭐 어떤 데는 진짜 막 싸게 하는 데는 40만 원짜리 있긴 해요. 근데 이제 보통 이제 45만 원에 생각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요걸 하기 전에 또 이제 추가로 또 비용이 들 때가 있으면 신경치료를 하게 되면 아내가 속 뚫고 안에를 신경치료를 하거든요. 그럼 여기가 비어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다 메워야 되는데 요게 5만 원, 10만 원. 그래서 만약에 신경치료까지 하게 되면 최소 그러니까 한 60만 원 정도, 55에서 60 정도는 생각하셔야 우리가 치료를 끝낼 수 있다. 요즘 참 오늘은 뭐랄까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세 가지 재료에 대해서 한번 비용을 간단히 설명해 보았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인 건 좀 알고 이게 계획 예산을 짜야 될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간단히 설명해 드렸고요. 좀 죄송합니다. 이게 제일 욕먹을 비용 얘기하는 게 가장 쉽지 않죠, 치과에서. 그래서 오늘은 요 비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. 자, 즐거운 하루 되세요.